하면서 대표를 잘 하겠습니다 하고 봉하마을 다짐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봉하마을 가시면 대통령님도 그러시겠지만 가슴이 항상 먹먹하고 좀 그래요. <laughs> 에구, 갑자기 또.
아이고, 또 우셔. 아, 왜 우셔?
그 여사님한테 제가 그랬어요. 제가 노사모 출신 최초의 국회의원입니다. 제가 그랬더니 아, 그랬어요? 이렇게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전당대회 때 다녀보니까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이제 뿌린 그 씨가 나무가 되고 숲이 돼서 곳곳에서 다 인플루언서가 돼 있더라고요. 노사모 분들이. 뭐 노무현 대통령님이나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제 한 뿌리 같은 동지적 관계셨고, 뭐 그래서 떼어서 생각할 수가 없는데, 또 노무현 대통령님 때 이제 못다 이룬 또 과제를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많이 이루셨고, 그래서 그때 또 아, 대통령의 품격이 이런 거구나, 국제사회에서.